네, 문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선생님 아까 얘기한 대로 describe A as B라는 표현이 있죠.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좀 중요하게 많이 나옵니다. Describe A as B 다음에 바로 what절이 나오면요. 이거 조금 여러분들이 하고 넘어가야 돼요. Describe. 그러니까 여기서는 describe라는 말을 안 쓰고 이제 regard A as B 있지. A를 B로 간주하다. Consider 요렇게 얘도 A를 B로 간주하다는 뜻에서 요렇게 세 개가 동사에 똑같이 올 수가 있고요. A as B what C 이렇게 해석합니다. 좀 어렵습니다. 얘는 여기서 what절이 나왔다고 되게 특이합니다. 외워놔야 됩니다. C가 C가 한 것처럼, 미안합니다. <clears throat> 네, 아우, 나 완전 감기 걸린 것 같아 지금. 아, 어제 밤에부터 대박입니다. 네, C가 한 것처럼, 그러니까 C인 것처럼 B 한 것을 A로 간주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 뜻은 그러니까 C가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한 것처럼 B를 똑같이, 그러니까 얘가 한 것처럼 얘를 얘로 간주한다는 뜻이야. C가 어떤 일을 한 것처럼 B를 A로서, 아, B로서 A를 간주하다는 뜻입니다. B로서, 아, 이게 잘못했어. 미안. 아, 나 오늘 왜 이래. C가 한 것처럼 B로서라고 써야 되겠죠. 잘못 썼네요. B로서 A를 간주하다는데 이게 정확하네요. B로서 나와야 되잖아요. as가 나와야 되잖아요. 선생님 좀 이따 해석할 테니까 잘 보시고요. 얘는 내가 꼭 물어볼 겁니다. 이게 구조적으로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랑 이제 똑같은 뜻이 고등학교 2학년부터 나오기 시작합니다. Just as A, B, C, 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C가 D 한 것처럼 A도 B 하다는 뜻입니다. 위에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얘랑 또 똑같은 뜻이 그냥 AB 써도 됩니다. AB what C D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여기서 C가 D인 것처럼 A도 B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아, 좀 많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일단 문법 정리하도록 합니다. 아, 이번은 진짜 독감이다 보네요. 아, 머리도 아프네요. 아, 진짜 띵하다야. 네, 여러분들은 부지런히 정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됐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법이 하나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는 has had라는 현재 완료를 썼다라는 거죠. 이 양반은 현재 완료는 쌤이 뭐라 그랬다? 과거 사실이 현재 사실에 미치는 영향 및 결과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양반은 비다사수는 아직 죽었지 않았, 안 죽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죽으면 어떡하지? Anyway, 이 사람이 갖고 있던 영향력은, 전 세계적인 영향력은 과거에도 영향을 끼쳤지만 현재까지도 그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현재 완료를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명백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디 어디에 대한 영향력이라서 influence는요, 어디 어디에 대한을 전치사 on을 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since절이 있으니까 현재 완료를 무조건 써야 되겠죠. since 절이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현재 완료를 써야 됩니다. 가뜩이나 요거 때문에 써야 된다는 뜻이죠. <clears throat> 됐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natural looking이라고 해서요. 예, 자연적으로 보이는, 이렇게 natural looking 그냥 이거 하나 알아만 두세요. 예, 자연스러워 보이는 이런 뜻이고요. 아, 뭐 네 번째 한 김에 좀 한번 정리 한번 해보고 갈까요? 여러분들이 외국에 갔습니다. 그러면 머리를 자르다 이런 표현 정도는 좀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네, 머리 자르다가 영어로 뭐예요? Get a haircut 이렇게 써도 되지만 get, 네, 그렇죠? A hair cut 이렇게 돼서 이 cut은 pp의 cut이 됩니다. 이 get이 사역동사가 되는 겁니다. 자, 당시 내가 시킨다. 뭐하도록? 내 머리가 잘려짐을 당하도록 너한테 시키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please get a haircut 이렇게 쓰시면 머리를 이제 자르다라는 표현 되고요. 머리를 짧게 자른다라는 말은 역시 get a, 얻어, 시켜, 헤어가 어떤 상태로? short 된 상태로 시키면 될 거 아니야. 이게 바로 머리 좀 짧게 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Get a hair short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냥 다듬는 거를 영어로 가지치기라고 그럽니다. 가지 이렇게 나무 가지 있잖아. 이 가지에서 좀 나온 부분을 이렇게 가지치는 거를 trimmed라고 그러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trimmed가 됩니다. Get a hair trimmed 라는 단어 뜻을 씁니다. 파마하다가 영어로 뭐냐? Get a perm입니다. Perm. 이게 바로 파마하다라는 뜻이죠. 파마 좀 해주세요. Get a perm. 자, 염색해 봅니다. Get a Hair dyed라는 표현을 쓰죠. Dyed. D-Y-E-D가 됩니다. Dyed. 이게 바로 염색하다라는 단어 뜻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부지런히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가세요. 자, 됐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몇 번인지 까먹었습니다. 이 또 안타까운 현실이죠. 넘어갑니다. 모르겠습니다. 아, that is. 네, 밑줄 치시고요. 여섯 번째 모르겠다. 니들이 해라. That is는 말 그대로 이게 자체가 그 말인 즉슨 이런 뜻입니다. 이제 부연 설명하기 주기 위해서 나오는 표현입니다. That is 그 말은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like all fashion leaders에서 like는 뭐가 된다? 일곱 번째 전치사 like가 쓰였죠. 전치사 like가 쓰인 경우에는 무조건 뒤에 명사만 나오고요. 이때 뭐뭐와 같이라고 해석이 되죠. 그런데 뭐뭐와 같지 않게 라는 반대말을 쓰려면 unlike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in which 정말 아름답죠. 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왔는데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문제를 어떻게 푼다? 알죠? 무조건 선행사를 뒤로 빼본다라고 이야기했잖아. 이렇게 쓴다고 그랬잖아. 어떻게 써? I know. 선생님, 저 알고 있어요. 탐을 알고 있는데요. My mother cooked cookies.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나는 탐을 알고 있는데 우리 엄마가 쿠키를 구워줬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선행사를 뒤로 빼보면요. 여기 주어 자리도 있고 목적어 자리 있으니까 뭘로 들어가? 맨 뒤로 들어가야 되거든, 탐. 그러면 cook일 때는 뭘 썼어? For 탐을 썼잖아. 그러니까 I know Tom. 나는 탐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탐을 위해서 쿠키를 구워줬습니다. 라는 두 문장을 합칠 때 탐하고 탐하고 중복되니까 뒤에 있는 노말을 안 쓰고 이 자리에 바로 뒤에 who를 쓰죠. 그 다음에 전치사도 얘가 얘를 꾸며줘야 되니까 앞으로 튀어나가죠. 그래서 for whom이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격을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for whom을 쓰게 됩니다.
여기 됐죠. 그러니까 얘도 in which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을 하려면요. A popular style을 뒷문장으로 빼봅니다. 그러면 a little bit of hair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되잖아. 그 다음에 얘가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날아가고 그러니까 여기 맨 뒤에 오게 되는 거죠. A popular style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in밖에 못 오죠. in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해석하면 어떻게 된다? 약간의 머리가 걸려 있는데 아래쪽으로 걸려 있어. 어디 근처에? 고객의 얼굴 아래쪽으로. 알지? 이렇게 사람 머리가 있으면 이게 머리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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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거 있잖아. 이렇게. 옛날에 개콘에서 김태희가 했던 머리. 아니 그 여자 배우 말고 그 남자 그 개그맨 김태희. 그래서 여기 약간 이렇게 내려오는 머리로 했었었거든요. 이게 비달사순의 머리채입니다. 그러니까 얘를 해석을 하면요. 약간의 머리가 그러니까 그 뭐야 머리를 미용을 하고 간 사람의 얼굴 근처 아래로 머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어디에서 하나의 그 유행하는 스타일에서는 머리가 어떻게 돼? 예, 머리 깎은 사람의 머리 얼굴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top ing 아홉 번째. 네, 뭐뭐 해오던 것을 멈추다 이런 뜻이 되겠죠. 맞죠? 해오던 것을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stop to 부정사를 쓰시면 안 돼요. stop to 부정사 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마지막 10번째 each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new season에 s를 붙이면 안 됩니다. 11번째 each 다음에는 단수명사 이렇게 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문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저 정리하세요. 됐죠? 네, 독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